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레노버 리전 오브 챔피언스 시즌 사 배틀그라운드 한국 대표 선발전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진행의 심지수걸 도움 말씀에 딩셉션 비노 두 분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일, 이, 삼, 사 라운드로 진행이 됩니다. 일, 이 라운드는 미라마, 삼, 사 라운드는 에란겔에서, 에란겔에서 펼쳐지게 되는데 일 위부터 팔 위까지 이렇게 차등 포인트가 지급이 되고요. 이번 대회에 여덟 개 팀이 참가하고 있습니다. 나이트, 기브미, 뱀, 맛집, 시나몬, 지씨에이, 엘브이피, 에이치피지까지 이렇게 여덟 개 팀이 참가하고 있습니다.
시나몬.
초반 비행기 방향은 다섯 시 방향에서 이제 열한 시 방향으로 진행이 되는 비행기 방향이었어요. 뭐 스크림에서 사실 뭐 이제 자리를 잡았던 그런 랜드마크
자, 기브미.
네.
그런 것들 다 보여줬었고, 아 여기 초반 부분이죠.
아, 이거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었죠.
음, 그러니까 굳이 바깥쪽으로 나올 필요가 있었을까?
첫 킬이었는데, 네.
네.
맞습니다. 엘피지, 아, 엘지, 엘브이피의
네.
엘브이피와 나이트의 싸움.
죄송합니다.
나이트를 잡아먹는.
야, 아무래도 바로 앞에 있는 확킬에 좀 긴장한 나머지.
음. 그리고 지씨에이와 기브미가 이제 붙었었는데 결국 기브미가 승리를 했고, 여기거든요, 여기.
네.
맞습니다. 기분이 확킬이 굉장히 빨라요.
그리고 이제 서로 교전을 하다가, 맞아요.
자, 루포 코리아 여기서 정말 잘해줬죠.
진짜 잘해줬어요.
섬광을 던지고 과감하게 들어갈 판단.
근데 뒤에 쑥갓을 체크를 못했었어요. 그리고 일 대일 상황 노엘과 쑥갓의 모습인데 마지막에 머리가 살짝, 예,
자, 자리가 좋기 때문에 아, 여기서
아, 깔끔하게 헤드로 정리하는 모습.
아홉 시에서 세 시로 진행이 되는 비행기 방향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뱀 팀은 먼저 내렸고 기브미 팀도 그렇습니다.
네, 모두 무난한 아주 비행기였죠.
중앙을 가로지르는 모습이었는데,
저는 이 선택이 조금 아쉬웠거든요.
기브미가 여...
음, 그러니까 결국 기브미가 이제 고지대를 잡고 있다 보니까 다 보이는 장면이었고,
뱀팀에. 네.
아, 네.
나이트의 진입이 굉장히 과감하긴 했습니다만,
네.
당연히 무너질 거라 생각했는데 오히려 맛집이 무너졌죠.
네.
음,
이때 이제이를 한 에이치피지.
그렇죠.
맞아요,
에이치피지가 이걸 놓치지 않고 과감하게 뛰어듭니다.
네.
맞아요.
이 선택이 아니었으면 우승은 물 건너 갔었죠.
음, 진짜 그러니까 서로 먹고 먹는 그런 잡아먹히는 그런 구도였어요.
그쵸?
예, 먹이사슬 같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그리고 엘브이피도 여기서 버텨냈죠.
그렇죠. 그리고 지씨에이, 지씨에이가 일, 이 라운드 좀 주춤했어요.
네.
맞습니다.
예,
기브미 또 여기서 또 판단이 날카로웠죠.
맞아요.
네. 에이치피지와의 교전이 조금 길어지니까 과감하게 다른 쪽 돌파를 선택했고요.
물론 기절하긴 했지만 네.
음, 여기서 또 킹보아가 킬 만들어내주는 모습이었고,
네.
시나몬
아, 이신희 선수였는데,
시나몬 팀이 정말 아쉬울 것 같아요, 이번 라운드는.
음, 그쵸, 진짜
네, 아쉽
네.
아쉽겠죠.
만약에 저 집을 먼저 들어가서 아예 집으로 못 들어오게 했다면,
네, 음,
맞습니다.
그리고 기브미 팀을 아예 에이치피지 쪽으로 보내버렸다면,
그러면 네.
네,
쳐냈다면 두 팀이 싸울 때 이제 시나몬 팀이 네,
네, 킬을 먹을 수 있었는데 충분히.
그러니까 결국 시나몬 팀은 좀 과감함 필요했는데 그게 이뤄지지 않았고 에이치피지가 여기서 예, 나머지 정리를 해주면서 이 라운드 미라마도 에이치피지가 예, 가져갔습니다.
네. 에이치피지가 네.
열두 시에서 밀배 쪽으로 떨어지는 비행기 방향이었습니다.
그 비행기는 계속 무난하게 떴습니다.
네.
네, 뭐 미라마에서도 그렇고 에란겔도 그렇고.
네. 팀들이 그래도 공평하게 갈 수 있는, 어느 정도 공평하게 갈 수 있는 경로였고,
음, 그렇죠. 그리고 밀배 쪽으로 잡히면서 빠르게 좀 팀들이 자리를 계속 움직이는 그런
네.
아 여기서 로브 선수가 이거 잡고 바로 뺐으면
모습들이었고, 음,
네.
좋았을 텐데,
그래서 구상을 하는데, 아, 네,
네, 여기 지씨의 과감한 푸시가 너무 좋았죠.
아 이거 정말 좋았습니다.
바로 빠르게 잡아먹는 그런 모습이었고,
네.
그리고 여기서 시나몬과
네, 나이트의 교전 모습이고요.
멸망전.
약간 겹쳐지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네, 맞습니다.
네. 이제 먹을 거점이 별로 없다 보니까 이제 몰리는 모습이 보였고요.
음,
이제 그런 상황에서 이제 교전을 하면서 한 명씩 남은 선수들이 뭔가 이제 분수를 보여주는.
음, 그렇죠. 아, 여기서 또
네.
아 여기서 맛집이
맛집이 리벤지를 했죠, 전 라운드에.
네, 아, 그 명장면 나오네요.
아 <laughs>
<laughs>
<laughs> 페이지가 아,
이게 바퀴가 하나 없어가지고.
여기서 네, 제어가 힘들었던 걸로 보이죠.
그러니까요. 아, 뛰어내렸는데
그걸 또 끝까지 쫓아가서 마무리.
바로 킹보아가, 이
와
네.
킹보아의 전설은 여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기붐이랑 싸우고 있을 때부터 이제 시작된 거죠.
네, 여기서 노엘 선수의 수류탄. 와.
그러니까 승부수를 띄웠던 기분이었는데 그걸 확실하게 노예를 잘라줬어요.
네. 네.
아
기가 막혔죠.
수류탄을 들고 있었다는 거는 기다리고 있었다는 거죠.
네.
예측을 하고 있었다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거죠.
타이밍 맞춰서 수류탄 킬까지 만들어내준 노엘 확kill까지.
네.
킬 포인트는 어느 정도 챙겼습니다.
네, 여기서 멜론 선수가 이제 끝까지
음.
아
네.
이게 백업 플레이가 너무 좋았어요.
네, 끝을 끝까지 봐주는 플레이.
네, 맞습니다.
꼼꼼한 플레이 덕분에 이제 팀원이 살고 킬도 먹고.
그렇죠. 예.
네.
그러니까 사실 이게 딱 미니맵만 봤을 때는 뱀이 양각 잡혀서 진짜 잡아먹히는 그런 그림이었는데, 맞아요.
맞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구도였습니다.
그 킹보아가 뒤쪽에서 그 고춧가루를 제대로 뿌려줬고 여기서 뱀이 또 맛집을 잡아먹는.
네. 네.
날개 플레이가 굉장히 좋았죠.
네.
맞습니다.
꼼꼼하네요, 정말.
음. 네, 마무리.
여기서 언론 선수가 마무리하면서 구 킬 일 등.
그렇죠.
네.
뱀이 결국 삼 라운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아.
네.
밀배 좌측에서 시작해서 서버니 쪽으로 진행이 되는 비행기 방향이었습니다. 사 라운드. 에이치피지가 이제 포친키, 예, 이쪽이 좀 내렸던 모습이고, 이거 초반부의 교전이죠.
확실히 이제 마지막에 다가오니까 선수들이 이제 자신의 본연의 스타일을 보여주거나 공격적인 모습으로 변모했죠.
그렇죠. 이게 하위권 팀들은 어쩔 수 없었어요. 킬 포인트를 좀 많이 쌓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었고, 그래서 초반부의 교전이 굉장히 많이 일어났었습니다.
네. 네, 여기서 진통제 먹는 모습이 조금 아쉬웠죠.
그렇죠.
여기 서로 좀 교전이 일어났었던 나이트와 지씨에이의 모습이었는데
네.
여기서 캐리할 뻔했지만
뒤쪽에 있었던
네.
예.
페이지.
여기서도 굉장히 잘 썼거든요.
그러니까요. 여기가 좋았거든요.
정말 좋았습니다. 여기까지는.
뒤쪽에 있었던 페이지가 예.
어렵죠, 아무래도.
네.
마무리 시켜준 모습이었고 코빅만 남아있었던 상황이었는데 어 여기서도
네, 여기서 페이즈 선수가 마무리를 하면서 팔 위로 탈락하는 모습이었고요.
그리고 요구르트가 아, one shot one kill.
네.
아. 아, 기분이도 많이 아쉬울 거예요.
진짜 아쉽죠, 기분이. 굉장히 좋은 모습 많이 보여줬었거든요.
네, 좋은 모습 정말 많이 보여줬는데 여기는
아, 여기서 이 집 방어하는
아, 이거 예술이었죠.
아, 여기서 그리고
이야, 여기서 헤드라인만 정확하게 긁어내는 에임.
네.
바로 옆에서 멜론 선수가 백업해주고.
네.
그러니까 이런 백업 플레이가 참 좋았어요, 뱀팀이. 그래서 뱀팀이 제일 아쉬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쵸.
마지막에 이겼더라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게임이었는데
음.
네.
아, 여기서도
확실하게 세이브해주는 모습의 멜론이었고,
네. 여기서 고춧가루 맞는 모습이죠.
아,
그리고 거의 예, 서클이 좀 좁아진 상황에서 맛집과 예,
물고 네. 물고 물리는.
서로 오른쪽 그 한시 방향 지역 쪽에서 싸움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네.
네, 확실히 이게 에란겔을 맵을 알다 보니까 어디가 유리한 걸 알다 보니까 거기를 점거하기 위한 싸움이 너무 치열하게
네.
그렇죠.
벌어졌죠.
예. 익숙함이 보여준 결과인 것 같아요. 약간
네.
맞습니다.
이런 것들이 여기서도 예, 정리가 되는 그런 모습이고, 아, 뱀팀이 진짜 아쉬울 것 같아요.
아.
이제 엘브이피한테 예, 좀 물리면서
네. 네.
바로 이제 마무리가 되는 그런 모습이었고, 에이치피지는 네 명 모두 예, 온전히 보존한 상황에서
네, 살려서 위치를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깔끔하게 마무리. 네.
네,
아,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에이치피지가 참 신중하다.
아,
네.
예.
신중하다. 맞습니다.
그리고 풀 스쿼드 유지가 너무 좋다.
음, 맞아.
아, 너무 좋았습니다.
네.
맞아요.
자, 레노버 리전 오브 챔피언스 시즌 사 배틀그라운드 한국 대표 선발전 모두 마무리가 됐습니다. 에이치피지가 승리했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저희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죠. 지금까지 해설의 딩셉션 비노, 진행의 심지수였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